성탄절 카드 만들기 준비물은 풀, 스티커, 펜, 활동지, 50과 활동지를 준비해주세요. 모양대로 잘 뜯어주세요. 뜯다가 찢어지면 테이프로 붙여주세요. 빨간 동그라미 2개, 초록 동그라미 2개예요. 자세히 보면 이렇게 별, 네모, 세모, 동그라미 모양이 있어요. 우선 동그라미를 점선대로 반 접어주세요. 그리고 네모 표시끼리 빨간색, 초록색을 풀로 붙여주세요. 세모 표시끼리도 서로 붙여주고 별 표시끼리도 붙여주고 마지막으로 동그라미 표시끼리도 잘 붙여주세요. 다 붙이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. 그리고 50과 스티커를 떼서 이렇게 꾹 붙여주세요. 펜으로 카드를 주고 싶은 가족이나 친구 이름을 써주세요. 그리고 스티커들로 이쁘게 카드를 꾸며줘요.
다 꾸몄으면 차례대로 카드를 접어서 초록색 스티커로 꼭 붙여주고 스티커 위에는 풀칠해서 별을 붙여줘요. 짜잔, 완성! 이쁘게 닫아서 잘 선물하세요. 참 잘했어요.